드라이버에서도 한타지만 퍼팅에서도 한타입니다. 특히 숏퍼팅, 아주 짧은 거리의 펫을 놓쳤을 때는 다음 홀에 정신적인 데미지도 굉장히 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숏퍼팅을 잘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 정도만 기억을 해주시면 좋아요. 첫 번째로는 그립입니다. 우리가 왼손 그립을 잡을 때 왼쪽 팔뚝과 샤프트가 일직선이 되어야 합니다. 앞에서 봤을 때 이렇게 왼쪽 팔뚝과 샤프트가 일직선이 되어야지만이 우리의 몸과 함께 움직이는 일체감 있는 퍼팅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여기에서 그립이라는 부분은 이렇게 우리 스윙과 똑같이 아래쪽으로 잡으면서 그립을 잡는 골퍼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. 그렇게 됐을 때에는 손목이 조금 더 자유롭고 위아래의 움직임까지 또는 손목 장난을 많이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도톰한 부분 생명선 사이에 놓아주는 겁니다. 그러면 마치 그립이 이렇게 비어있는 느낌이 있어요. 그게 곧 좋은 그립이다 라고 보시면 좋습니다. 생명선 쪽에 그립을 놓아주시면 측면에서 봤을 때 왼쪽 팔뚝과 샤프트가 이렇게 일직선이 만들어집니다. 아래쪽으로 잡는다면 이렇게 눌리는 느낌이 있어서 toe가 들리죠? 그러면 왼쪽으로 당겨지는 그런 펫이 만들어지지만 이렇게 생명선으로 놓으면 일직선으로 네, 그립이 만들어지면서 좋은 셋업이 됩니다. 두 번째로는 체중 분배입니다. 숏퍼팅 같은 경우는 체중을 오 대 오로 놓는 것이 아니라 왼쪽에 칠십 퍼센트 정도의 체중을 놓고 다시 오른쪽으로 움직이지 않도록 칠십 퍼센트에 있는 상태에서 스트로크를 하는 겁니다. 왼쪽에 칠십 퍼센트예요. 그 칠십 퍼센트가 팔십 퍼센트가 돼서도 안 됩니다. 더 왼쪽으로 가도 안 되고요. 다시 오른쪽 왼쪽으로 가도 안 됩니다. 칠십 퍼센트의 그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이렇게 스트로크를 하는 겁니다. 물론 그립 끝도 살짝의 포핸드를 해준 상태로 스트로크를 한다면 더 좋겠죠. 여기에서 하나 더 이야기해드리면 예전에 최상우 프로님이라고 있습니다. 퍼팅을 굉장히 잘하셨던 프로님이신데 그 프로님 같은 경우는 호흡 조절까지 하셨습니다. 어드레스를 했을 때 호흡을 삼분의 이 정도 숨이 들여 마셔졌을 때 참고 퍼팅을 하는 거죠. 즉 몸의 흔들림을 최소화시키겠다라는 사격에서 비롯된 호흡법을 사용을 하셨어요. 그만큼 숏퍼팅은 움직임이 많으면 많을수록 여러분들이 미스할 수 있으니까 한번 이렇게 두 가지를 체크하시면서 연습을 해보시면 좋은 퍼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.